네. 예, 여기는 칼튼 방콕 호텔 내에 있는 렛츠릴랙스 스파입니다. 자, 렛츠릴랙스 스파 다 아시죠? 예, 방콕을 중심으로 해서 태국 전용으로 확장하고 있는 태국을 대표하는 스파샵입니다. 자, 칼튼 방콕은 렛츠 릴렉스하고 계약해서 렛츠 릴렉스의 뛰어난 서비스와 또 저렴한 가격을 이용할 수 있게끔 고객들을 배려한 것 같습니다. 자, 렛츠릴랙스 바깥에서 보면 이런 모습입니다. 자, 렛츠릴랙스 호텔 내 가격은 일반 렛츠릴랙스 가격과 같을까요? 다를까요? 제가 가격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렛츠릴랙스 마크가 보이고요. 에, 트리트먼트 리스트가 나오죠. 에, 풋 마사지, 발 마사지인데 얼마일까요? 에, 사십오 분에 사백오십 밧. 에, 바깥 렛츠릴랙스하고 가격이 같은 것 같습니다. 자, 핸드 마사지, 손 마사지죠. 에, 십오 분에 백오십 밧. 에, Back and shoulder 마사지 해가지고 삼십 분에 삼백오십 밧. 바깥하고 가격이 같습니다. 음. 자, back and shoulder 마사지 한 시간에 육백 밧, 아, 칠백 밧이네요. 칠백 밧. 예. 자, 그리고 타이 마사지 했습니다. 아, 타이 마사지. 타이 마사지는 두 시간에 천백 밧. 예. 자, 과거에 천 밧이었는데 가격을 조금 올린 것 같습니다. 자, 이것은 바깥 가격과 여기하고 가격이 같습니다. 예. 자, 아무래도, 어, 매년 물가가 약간씩 오르니까. 자, four hands 타이 마사지 해가지고 한 시간에 천삼백 밧이고요. 자, 밑, 밑에 body scrub, body wrap, 네, 아로마 오일 마사지. 아로마 오일 마사지 가격 한번 볼까요? 한 시간에 천이백 밧. 예. 바깥 가격하고 같습니다. 자, 이렇게 렛츠 릴렉스에서 받는 다양한 스파 프로그램을 여기 칼튼 방콕 내에 있는 렛츠릴랙스 스파샵에서 체험하실 수 있습니다. 예. 자, 저는 지금 렛츠릴랙스 칼튼 방콕 호텔 내에 있는 렛츠릴랙스 스파샵을 지금 촬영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렛츠릴랙스 칼튼 방콕 호텔의 칼튼 방콕 호텔의 렛츠릴랙스 스파샵입니다. 자, 지금 여기는 로비입니다. 자, 프론트 데스크 앞에는 이와 같이 스파 프로그램에 사용되는 다양한 스파 용품들을 진열하고 있고요. 예. 자, 원하시면 구입 가능합니다. 자, 여기는 예, 스파 받는 분들 웨이팅 룸이죠. 대기 장소 해가지고서 또 사회적 거리를 유리하라, 아, 유지하라고 keep your distance라고 이렇게 나오네요. 예. 자, 여기 이와 같이 렛츠릴랙스 스파점의 대기실입니다.
자, 이제 저는 렛츠릴랙스 스파점의 스파룸 하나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고급 호텔들 스파룸하고 별 차이가 없는데요. 자, 여러분들 마사지나 또는 스파를 받을 때 여기서 발 씻고 가죠. 그래서 여기서 발을 깨끗이 씻고 또 소독까지 다 합니다. 그리고 나서 타월로 물기 깨끗이 닦고요. 그리고 이제 룸으로 들어갑니다.
Foot massage.
자, 여기는 풋 마사지 받는 곳입니다. 아, 이, 어, 호텔에서 받는 풋 마사지는 일반 렛츠릴랙스하고 전혀 다른데요. 뭐가 다를까요? 일단 공간이 넓습니다. 렛츠릴랙스 샵하고는 전혀 다른데요. 공간이 일단 호텔 내에 있기 때문에 고급스럽고요. 크고 쾌적합니다. 자, 바깥에 멋진 야경을 보면서 발 마사지를 즐길 수 있습니다. 깨끗한 환경 하에서요. 지금 발 마사지 받는 그런 객실입니다. 자, 여러분 렛츠릴랙스 마사지샵 좋아하는 분들은 이 호텔 내에 렛츠릴랙스 이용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뭐 가격은 거의 같고요. 환경이나 청결, 또 직원들의 어떤 태도 이런 거는 아무래도 호텔 내에 있는 렛츠릴랙스가 한 수입니다. 그럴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 호텔 내 렛츠릴랙스는 호텔 내 그 서비스하고 맞춰야 되기 때문에 일반 렛츠릴랙스 스파샵의 직원들과는 조금 수준이 한 단계 위죠. 태도도 좋고요. 스파룸을 보여드리겠습니다.
Thai massage.
자, 여기는 타이 마사지 받는 곳인데요. 타이 마사지를 이렇게 받습니다. 역시 호텔 내에 있다 보니까는 기존의 렛츠릴랙스보다 한, 한 단계 위입니다. 환경이나 분위기나. 어, 이거 호텔 내에 있는 렛츠릴랙스 추천드리고 싶은데요. 모든 게 더 고급스러우니까 가격은 거의 같고요. 스파 마사지 받는 진저룸입니다. 예. 그죠? 예. 상당히 깨끗하고 아담하고 차분하고 좋습니다. 예.